안녕하십니까. 국회 물포럼 부회장을 맡고 있는 부산 남구갑 출신 박수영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우리 제1회 국제 하늘물 페스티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하늘물은 한무영 교수님께서 빗물을 빗대서 하신 말씀이신데, 최근의 기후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가뭄, 홍수, 물 부족, 여러 가지 사태들, 폭염 등등 겪고 있는데, 이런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한 수단으로서 하늘물에 주목을 하고 계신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 출발선상에 우리 레인시티 지정이 있습니다. 레인시티를 통해서 현재 지구촌이 앓고 있는 물 부족 사태, 이거를 극복하는 좋은 계기가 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우리 한무영 교수님은 이번에 정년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정년퇴임 축하를 드립니다. 한 교수님이 현재 계시는 동안 우리 그동안 그 삽질을 하고 토건을 하는 그런 물 중심의, 그런 공사 중심의 정책으로부터 하늘물을 잘 보관하고 관리하고 그걸 활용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변화를 주고 계시다고 믿고 있습니다. 현직에 계실 때 완벽한 성과를 다 만들어내지는 못하셨기에 아직도 할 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퇴임 이후에도 저희 국회의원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물 문제 해결을 위한 하늘물 페스티벌 계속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교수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하늘물 페스티벌 축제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